예, 모처럼 장마가 그치고 화창한 아침입니다. 제가 이곳 개발될 22만 평 1차로 개발될 평택 팽성국제신도시 아메리칸타운 예정지 편말에 나와 있습니다. 저 멀리 보이는 곳까지요, 1차로 먼저 개발이 된다고 합니다. 이곳은 자, 보상해 줄 건물이 별로 없기 때문에 이게 환지 방식으로 해도 예, 건보율 50%밖에 안 된답니다. 그래서 아마 투자 가치가 굉장히 큰 것 같습니다. 이게 이제 또한 이 수로 이곳이 약 22만 평 중 약 한 7만 평이 이게 국가 거라서 이게 보상이 이제 없는 거죠. 그래서 개발하기가 용이하다고 생각이 됩니다. 저 멀리 험프리 힐 타운이 보이네요. 험프리 힐 타운에 제 사무소가 있는데 한번 보실까요? 저 사무소가 저 가운데 태극기가 날리는 이 가운데 있잖아요. 저 태극기가 날리는 휘날리는 저기에 제가 렌탈 험프리 힐즈 김종훈 공사 사무소가 보이네요. 이곳에 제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쭉 나오면은 이게 이 지역이 개발이 된다 그러면은 가장 혜택을 크게 볼 지역이 바로 험프리 힐즈 단지입니다. 험프리 단지는 대형 평수로 72평형으로 구성되어 있고요. 100% 렌탈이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지역에 제가 틀을 잡고 이곳 정보를 이렇게 많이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. 팻말을 다시 한번 볼까요? 이렇게 팽성국제신도시 아메리칸 타운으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도시개발을 한다고요. 그래서 이렇게 쭉 나가면은 저희 이제 사무소로 들어가는 길목이 보이는데 저희 간판이 보이네요. 저 입구에 자 보이죠? 저 험프리 힐스 부동산이라고요. 그래서 쭉 해서 안으로 들어가면은 보시다시피 저희 이제 주위에 있는 것은 렌탈 하우스입니다. 그래서 쭉 들어가시고 보시면은 제 사무소가 중앙에 태극기가 벌렁이는 이 사무소입니다. 여러분 언제든지 오시면 좋은 정보를 제공해 드리고요. 그 다음에 같이 또 도움을 주고 공동중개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. 이 큰 수로가 쭉 끝까지 있는데요. 이 수로가 체비지에 다 포함이 된다 그럽니다. 그래서 아마 그 건보율이 굉장히 적다 그럽니다. 그래서 아마 토지 그 소유자가 한 200명 정도 되는데 200명 86% 정도 동의를 얻어서 올 연말에 이게 발표가 되면은 여기에 이제 국제 그 영어 국제 학교가 또 계획이 돼 있고 합니다. 그렇게 되면은 이 지역이 굉장히 발전하겠죠. 그리고 여기에 상업지역 이렇게 다 구성이 되고 이렇게 개발이 됩니다. 그래서 여기에 보니까 참으로 좋은 지역입니다.
멀리, 여기서는 잘 안 보입니다만 저 멀리 유엔 주한 미군 포스타 별 4개짜리 자, 숙소도 짓고 있고요. 연회장도 짓고 있습니다. 지금 들녘에는 이렇게 넓습니다. 그래서 가장 좋은 입지를 가지고 있는 팽성 국제 신도시가 될 것입니다. 평택에는 4개 읍과 6개 면, 5개 면이군요. 5개 면 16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여기에 가장 가장 난개발이 되는 것 바로 팽성읍입니다. 그 팽성읍에는 미군 기지 K6 495만 평, 5만 6천 명, 거기에다가 또 그 군무원 등 이런 그 종사자, 민간 종사자가 약 3천 명이 넘는답니다. 그래서 렌탈하는 그래서 영해 거주자가 13,000명이 넘는다 그럽니다. 그래서 난개발이 되기 때문에 여기는 이제 팽성읍의 규모를 갖춘 상업지를 갖춘 국제 신도시로 개발된다고 합니다. 아마 여러분 기대해서 좋을 것 같습니다. 여기에 아마 많은 많은 투자자가 모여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. 이제는 제 사무소로 들어가야 되겠군요. 제 사무소 들어가는 길목입니다. 그래서 저 끝까지 오시면요, 제가 이제 험프리 힐 핸드폰 번호도 있고요. 그 다음에 들어가는 길목에 팻말도 있습니다. 자, 지금까지 김종언이었습니다.